얘들아, 출제되는 어법에는 패턴이 있다. 5강입니다. 5강 맞습니까? 여러분 책으로는 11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목소리가 많이 지쳐 보이죠? Oh, actually, this is the fifth time I've recorded this video, you know? 은서 always comes and screams at the end of the recording. Ah! Okay? I don't know how many times I stop being recording. But anyway, let's start. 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힘들다, 얘들아. <laughs> 진짜, 어우. 이걸 빠른 시간 내에 찍으려고 해서 그런 건가? 욕심은 안 내고 좀 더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910년에 She became the first woman. 자, 문장 끝났죠? 뭐가 끝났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가 일단 완문의 문장이잖아요. 그치? 그녀가 최초의 여성이 되었습니다라는 구조입니다. 그 우리가 많이 배웠던 무슨 구조? 그렇죠. 명사, 설명어 뭐가 나왔어요? to부정사가 떴어요, 여러분들. 지금처럼 앞에 명사가 나오고 to 부정사가 나오는 구조. to부정사가 형용사로 쓰이면 반드시 어디 뒤에서 내가 수식하고자 하는 명사 뒤에서 수식한다고 했었죠. 일명 후치 형용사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fly, flying 자리를 보면 자, 그녀가 어떤 여자가 최초의 대통령이냐면 첫 번째 to design, build and 딱 봐도 무슨 관계? 병렬. 무슨 병렬? to부정사. 다시 말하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로 쓰인 to부정사 병렬 관계예요. 그래서 fly예요. fly. 선생님, 여기는 to가 없어요. 얘들아. 별거법에서, 아, 별거법이 아니라 열거법에서 100개를 나열하든 1000개를 나열하든 마지막에 and나 or를 쓰고 이렇게 하는 거 우리 배웠지? 나머지는 컴마 컴마로 한다고 했잖아? 근데 to부정사가 앞에 한번 등장했잖아. 그치? 그러면 대등하게 의미도 연결해주는 거기 때문에 쓰임도 연결해주는 거기 때문에 to부정사 생략 가능해요. 두세 번째 마지막에 나오는 거. 오케이? 그러면 어떤 최초의 여성? 디자인하고 만든 그리고 나른 뭘 나른 뭘 비행한 그녀의 자신만의 비행기를. 오, 대박 사건. 디자인하고 직접 제작하고 저기 비행한 최초의 여성이 되었대요. 멋있는데 위험해 보입니다. <laughs> 아, 근데 시기가 1916년 정말 대단한 거죠. 곧 릴리아는 master driver. 호호. 얘들아, 마스터는 완전 통달한 사람입니다. 통달한. 그쵸, 대가죠. 뛰어난 운전자가 되었고요. 자, 여기 누구 시그널이에요? 지금 and는 동사 병렬이에요. 엔딩이 나오면 안 되고요. 오케이? ended예요. 자, 여러분들 볼게요, 근데. 우리가 이제 관용 표현으로 end up ing라고 우리가 많이 배웠죠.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봐봐요.
운전을 마스터해서 완전 최고 운전자가 되었는데 결국 뭐야? 어? 일하게 되었대요. 뭐로? 자동차 판매원으로. 어? 그렇군요. 레이싱 선수가 안 되고 자동차 딜러. 아, 잘 아니까 자동차도 그럴 수 있겠죠. 동사병렬 and가 ended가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She never went back. 자, 그녀가 결코 다시 돌아가지 않았어. 어디로? Flying. 자, 비행을 다시 하지 않았다는 얘기야. 하지만 절절병렬, 즉 동사병렬이죠. 살았어요. 오래, 오래. 이때 a life 보여요, 얘들아? 이 a는 뒤에 나온 이 삶을 수식하는 관사예요. 그치? 그럼 여기 누구 자리예요? 형용사 자리겠죠? 그럼 어떤 삶을 살았다는 얘기야? 아주 오랫동안 흥미진진한, 흥미로운, 아주 재미있는 삶을 살았다는 얘기지. 이거 분사 문제인데, 얘는 감정 유발 동사 중에서, 그러니까 감정에 기에서 나온 감정 유발 동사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많이 하지. 얘는 과거 분사고요. 얘는 현재 분사예요. 생각해봐. 삶 자체가 흥미진진한 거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능동의 의미를 갖고 있는 요 exciting이 맞는 겁니다. 네. Eventually 결국 she moved back to England. 영국으로 돌아갔어요. 와, 딱 알죠 이제. 그렇죠, 여러분들. 동사 병렬 lived가 되겠습니다. 영국에서 살았어요. 어디 얼마나 살았어요? For the rest of her life이면 그녀의 그 생의 나머지 부분. 남은 부분을 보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마지막 이제 여생을 영국에서 보낸 모양입니다. Do you wanna get your stories? 자, get 동그라미 칠게요. 너 원해? <laughs> 얘들아, 뒤에 to부정사는 목적어로 쓰인 친구고 get은 어떤 특징이 있어? 그렇죠. 오형식으로 쓰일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이거 get? 오형식인데 어떤 시그널이라고 했어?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누가 나와요? To 부정사 또는 pp가 나와요. 과거분사. 그 말은 즉슨 목적어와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to 부정사, 수동일 때는 뭘 쓰면 돼요? 과거분사를 쓰면 돼요. 너 원해? 뭘 원하는데? 네 이야기가 출판하는 걸 출판되기를. 얘들아, 이야기가 어떻게 지가 출판되냐. 그지? 출판되기를 이렇게 돼야 되겠죠.
알겠습니까? New Dream Magazine is looking for future writer. 도전해 보십시오. 자, 6번입니다. Please. 아, 딱 봐도 무슨 시그널이야, 이거. Please. 그렇죠. 명령문 시그널이죠. 보내줘, 이메일. 자, 동사원형. 이거는 바로 뭐뭐 해주세요라는 명령문 시그널이고 뭐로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mail your writing. 당신의 글을 어디로 보내줘요? 우리에게 보내달라는 얘기죠. 오케이? 여기가 바로 주소입니다. 자, 내가 뭐 말할지 알죠? 강의를 들었죠? 뭘 클릭하셔야 돼요? Come to Pro 로그인 하셔서 B 클릭, 구문 정도 클릭. 그 다음 9번에 출어패 1, 출어패가 있습니다. 오늘 몇 강이었죠? 5강입니다. 5강. 1 플러스 0 의미단위 하시고 스크램블 2 100점 맞을 때까지 그리고 저장 하시고 이 내용을 한번 필사하시면 돼요. 앞에 그 답 있는 부분 있죠? 수고하셨습니다.